안녕하세요. 벨트 스크롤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무천입니다. 오늘은 요즘 저도 그렇고 다들 주머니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닌텐도 스위치의 벨트스크롤 게임 중 세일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런데 그냥 소개해드리면 재미가 없죠. 세일을 아주 크게 해서 단돈 일만 원이 안되는 대박 게임들만 모아봤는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완전 대박입니다. 무려 이천오백 원에 구매 가능한 초초초 대박 게임도 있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일본과 한국 e샵에서 엄선해서 다섯 가지를 선별하였고 일본 샵에서는 한국 카드가 바로 사용 가능한 거 아시죠? 구매 어렵지 않으니 마음에 드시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Drop the video, let's go! 오 위는 쿠니오군 더 월드 클래식 컬렉션입니다.
クニオくんザワール ドクラシックスコレクション。
쿠니오군 더 월드 클래식 컬렉션은 명작 액션게임 쿠니오군 시리즈의 클래식 타이틀 열여덟 가지를 한자리에 모은 쿠니오군 시리즈의 집대성이라 불리는 타이틀입니다.
クニオくんのクラシックタイトルじゅういっぽん、日本未発売の 海外タイトルよんほん、 そしてダ ブルドラゴンシリーズさんぼんを収録。さらにじゅうろっぽん めダブルドラゴン、じゅうななほんめダブルドラ ゴンツー、ラスト じゅうはちほんめダブルドラゴンス リー。
사실 제가 쿠니오군 시리즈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이 타이틀에는 무려 더블 드래곤 시리즈가 일, 이, 삼 편 모두 들어가 있기에 개인적으로 혜자 타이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じゅうは ちタイトルすべてオンラインプレイ対応。
현재 한국 e샵에서 칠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구천구백오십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遠く 離れた人とも楽しめるぞ。さ らに当時その
사 위는 스콧 필그림 vs 더 월드 더 게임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유비소프트가 스콧 필그림 시리즈를 원작으로 제작한 동명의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이천십 년 발매되었다가 이천이십 년 영화 십 주기를 맞아 컴플리트 에디션으로 재발매되어 팬들을 열광하게 만든 작품입니다. 제가 다운받아서 초반 플레이를 해본 바로는 나름 타격감도 좋고 재미있긴 했는데 살짝 잼민이 감성이 좀 느껴지는, 아무튼 간지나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원래부터 제 취향이 아님에도 다운받아서 해봤던 이유는 당시에 할인해서 구천구백 원 정도로 판매하기에 바로 질렀던 건데 현재 한국 e샵에서 칠십칠 퍼센트 할인하여 오천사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 이건 진짜 질러야 할 각 아니겠습니까? 삼 위는 파이트 앤 레이지입니다. 파이널 파이트 시리즈와 베어너클 시리즈의 북미 제목인 스트릿 오브 레이지를 절반씩 따와서 이름을 지었으며 내용면에서도 명작 벨트스크롤 액션 게임의 요소를 잘 반영하였다는 평을 듣는 파이트 앤 레이지입니다. 이 작품은 타격감이 좋고 다양한 해금이나 분기 멀티 엔딩이 있어 아주 평이 좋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일 인 개발로 진행했다고 믿기 어려운 디테일인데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개인적으로는 눈의 피로감이 심한 단점을 느꼈던 게임입니다. 현재 일본 e샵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구백구십 엔에 판매 중이니 평소 눈여겨보신 분들이라면 지르셔도 좋겠습니다.
이 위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작품이죠. 캡콤 벨트 액션 컬렉션입니다. 벨트 스크롤의 선구자라 불리우며 지금도 따라갈 수 없는 명작들이 즐비한 캡콤사의 벨트 액션 게임을 동시에 만날 수 있는 합본 타이틀입니다. 물론 캡콤 벨트 스크롤 게임이 전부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거를 타선이 없는 캡콤사의 게임인 만큼 모두 쟁쟁한 게임들로 구성되었으니 벨트 스크롤 입문자라면 혹은 오늘 소개해드린 타이틀 중 다섯 개 모두 가지고 있는 게 없는데 하나를 꼭 사야 한다면 무조건 이걸로 지르시면 되겠습니다. 캡콤 벨트 스크롤 게임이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영혼을 갈아 넣어 만든 캡콤 벨트 스크롤 발매순 완벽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일본 e샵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구백구십 엔에 판매 중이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망의 일 위, 아니 캡콤 벨트 액션도 제친 일 위는 대체 무엇이기에? 바로바로 스트릿 오브 레드입니다. 베어너클의 북미판 제목 스트릿 오브 레이지를 오마주한 이름부터 범상치 않은 이 작품은 다양한 영화나 게임들을 오마주한 재치있는 느낌의 벨트 스크롤 게임입니다. 캐릭터도 다양하고 레벨업이나 기술 배우기도 가능하여 생각보다 괜찮은 작품이나 일 위로 선정된 것은 그 이유가 아니라 이 작품이 현재 일본 e샵에서 칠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단돈 이백오십 엔, 하나로 이천오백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천오백 원에 이 정도 게임을 즐긴다. 이건 뭐 무조건 go go 아니겠습니까? 저는 보자마자 바로 질렀습니다. 다만 한글 지원이 안되는 만큼 이 부분에 민감하신 분은 구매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벼워진 지갑만큼 마음도 우울해지시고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요즘 만원도 안되는 가격으로 벨트 스크롤 게임 하시면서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날려버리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저에게도 영상 제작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레스의 특효약이니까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무천이었습니다.